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현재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바둑 프로기사 류시훈입니다. 네, 오늘 바둑계에서 참 재미있는 대결이 한 판 벌어졌습니다. 네, 한국의 김은지 5단 대 일본의 나카무라스미레 3단의 대결이 되겠는데요. 네, 양국의 엄청난 천재 소녀 기사끼리 한번 만났습니다. 네, 이 판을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해설을 하겠는데요. 그 전에 간단하게 프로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김은지 5단 2007년 5월생. 네, 작년의 성적이 무려 94승 45패입니다. 네, 둔 판수도 엄청나지만 이 94승이란 기록이 그때까지 15년 전에 목진석 구단이 세운 기록인데 그걸 15년 만에 갱신을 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나카무라스미레 3단인데요. 네, 이쪽은 2009년 3월생이니까 김은지 5단하고 한 2살 차이 납니다. 네, 그리고 2022년의 성적이 무려 48승 22패입니다. 네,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대국수가 적지만 이거는 일본에서도 상당히 대단한 기록입니다. 네, 이제 승수가 남자하고 여자 합쳐서 제3위가 되기 때문에 야, 이쪽도 상당히 대단한 기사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둘이서 둔 바둑을 한번 제대로 보겠습니다. 네, 돌을 가려서 나카무라 3단이 흑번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네, 서로 간에 양화점을 두고 하변을 걸쳐갔는데요. 네, 여기서 백이 3-3을 들어갔습니다. 네, 이수로는 이제 걸쳤을 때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받는다든지, 네, 예전에는 이런 협공도 많이 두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혀 관계없는 이 3-3을 들어가는 이유가, 네, 여기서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면 왠지 거기가 블루스팟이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프로들이 많이 쓰는데요. 특별한 신념이 있다기보다는 거기가 블루스팟이다 라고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 거겠죠, 아무래도. 네, 흑은 이쪽을 막아갖고요. 날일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이 그냥 붙여갔는데, 네, 이제 치받고 젖혀가면 무난한데 그냥 붙여갔다는 뜻은 흑이 막아오면 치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가 되는데요. 이 전투에 뭔가 자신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네, 김은지 5단이. 네, 이제 그런 거를 눈치를 챘는지 나카무라 3단은 그냥 가볍게 늘어났고요. 두텁게 뒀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평범한 포석이 진행이 됐고요. 협공을 하고 다가가고, 네, 여기서 백이 한 칸을 당당하게 뛰어갔습니다. 네, 이수로 이걸 하나 붙여놓고 뛰는 방법도 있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흑은 이런 식으로 나가서요. 약간 바둑이 엷어지는 게 싫었던 모양이에요. 네, 이쪽을 받으면 이제 모자를 씌워서 상당히 하변 백이 압박을 당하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기를 뛰어가는 거는 이제 어깨 짚는 수가 워낙 좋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그냥 뛰었는데요.
이제 또 하나의 방법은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겠습니다. 네, 빠졌을 때 흑이 다음 수가 참 어려운데요. 가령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씌워서 이렇게 버리고 뭐 두는 방법도 있긴 있겠는데, 이건 일단 백의 실리도 상당하기 때문에 뭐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흑이 어깨를 짚느냐 아니면 아까처럼 버리고 두느냐, 양쪽의 선택권이 있겠는데요. 양쪽 다 한 판의 바둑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백이 빠져서 두는 수도 유력했어요. 한 칸을 띄었는데, 네, 여기서 나카무라 3단 여기를 막았습니다. 네, 여기 막은 수가 잘 떠오르지가 않는 수인데요. 백이 여기서 받았어요. 젖혀서 이어서. 그런데 이 수로 손을 빼는 것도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빠지는 게 워낙 크니까요. 이게 아마 젖히고 이어서 이렇게 활용을 다는 게 아마 싫었던 것 같습니다. 백은 이제 치받고 나서 빠지면 살을 수는 있는데요. 이 모양이 흑이 일선에 빠지는 것까지 선수가 됩니다. 네, 이거 한번 해보죠. 백이 이제 손을 뺐을 때 여기를 치중하면요, 백이 패가 납니다. 이게 치받는 건 늘어서 이게 연결이 되니까 백이 이어야죠. 그러면 끊어서 일선에 빠져 있으면요, 이게 단수를 쳐도 젖혀서, 네, 이게 패가 나죠. 이렇게 무조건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이어서 때렸을 때 치중 가면요, 이게 딱 이제 양자층으로 백이 잡혀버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선까지 이제 그 선수가 되는 거는 약간 싫다라는 느낌으로 백은 여기를 이제 젖혀서 이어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이 붙이고 젖혀갔는데요. 네, 여기서부터 전투가 시작되는데 백은 일단 단수를 치고 있는 게 보통이죠. 넘어갔을 때. 네, 이 장면에서 백이 빠졌거든요. 빠졌는데 딱 밀려서는 약간 엷은 느낌이 듭니다. 네, 여기서 백이 그냥 밀어서 두텁게 두는 것도 한 판의 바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아마 흑이 이렇게 끊어올 텐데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일단 처리를 하고요. 여기까지 두고 나서 이제 백은 이런 식으로 굳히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모양을 전개하는 방법도 있겠는데요. 백도 전체적으로 아주 두텁기 때문에 충분히 한 판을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추어 여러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두는 거를 권장합니다. 네, 실전에서는 밀질 않고 여기를 빠졌는데요. 여기를 밀려서는 약간 엷은 바둑 됐습니다. 네, 그리고 들여다보고 나서 여기를 뒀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돌이 갈라지게 되면은 백돌이 약간 엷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젖혀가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젖히면은 같이 젖혀서요. 네, 이 변화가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여기를 끌어가는 거는 호구를 쳐서 이 두 점을 버리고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거는 백도 충분히 둘 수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걸 끊고요. 이렇게 두는데요. 여기서 늘어가는 거는 이어져서 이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를 끊어서 빵 때림을 허용하면서 저 앞쪽에 흑돌을 잡으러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하고 젖혀서 이 모양이 잡아도 꼭 이제 백이 좋은 건 아닌데 여기 붙여가는 백점 있죠? 젖히면 끊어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나올 때 끊어서 여기서 이제 늘어가는 거는 이게 끊어서 안 되니까요. 백은 한 점을 잡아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인공지능도 예상하던데 잡는다고 해서 꼭 이제 백이 좋은 건 아닙니다. 이게. 네, 이런 식으로 봉쇄를 당하든지 아니면 이 장면에서 여기를 늘어서 두텁게 둬도 거의 이제 이거는 5대5 승부가 아닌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러 가는 방법도 생각할 수 있었죠. 네, 근데 여기서 이걸 안 두고 여기를 두는 건 약간 흐름상 느낌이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흑이 평범하게 뛰는 것도 있었는데 더 이제 적극적으로 도나갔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백이 하나 밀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장면에서는 그걸 안 두고 그냥 나가는 게 더 좋았다고 합니다. 날짜를 했을 때 밀어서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도망을 가서 네, 이제 중앙에 이제 전투가 벌어지겠는데 이런 진행이 이제 백으로서는 제일 좋았다라고 하는데요. 하나 두고요. 이걸 교환하고 뛰었는데 이게 교환이 약간 흑을 편하게 해준 느낌이 있습니다. 날짜로 돋고 여기서 이제 한 칸을 뛰었는데 여기를 딱 뚫었어요. 여기 뚫었을 때 다음 수가 상당히 중요했는데요. 네, 여기서 김은지 5단이 여기를 치받았죠. 근데 여기를 치받아서 막혀서는 이 바둑은 상당히 백이 피곤했습니다. 네. 여기서 급소는 여기를 하나 두고 이었을 때 이런 식으로 백이 연결하는 게 훨씬 좋았죠. 네. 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요. 그건 이제 이걸 들여다보는 걸 하나 둬야겠죠. 이걸 하나 두고 나서 이런 식으로 뛰어서 결코 백이 좋은 모양은 아니죠. 여기를 달려야 되는데 건너붙여서 이걸 당합니다. 네, 여기서 백이 늘 수가 없죠. 늘면 젖혀서 잡았을 때 이어져서 이 백돌 전체가 차단이 되면서 이거는 이제 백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끌었을 때 이걸 잡아야 되는데 단수 한 방 기분 좋게 치고요. 걸쳐가면 아무래도 흑이 많이 이제 재밌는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찔렀을 때 어떻게 해도 약간은 흑이 재밌는 상황이 됐는데요. 단지 여기서 치받는 걸로는 막은 모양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 장면에서는 확실히 흑이 우세해진 것 같습니다. 네, 늘고 이렇게 됐죠. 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인공지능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백돌 차례인데 네, 백이 승률이 30%까지 떨어졌는데요. 두 집에서 세 집 정도 이제 나쁜 걸로 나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바둑은 나카무라 3단이 상당히 잘 뒀고요. 이제 김은지 5단으로서는 좀 분발이 필요한 바둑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백은 여기 걸쳐갔습니다. 하나 붙이고 나서 이렇게 공격을 가했는데 이수로는 한 줄 옆으로 이쪽으로 두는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백이 이제 연결하려고 해도 나가게 되면 연결이 잘 안 되죠. 이렇게 두더라도 나가서 끊기면 오히려 백돌이 약해집니다. 네, 이제 한 칸을 뒀는데 한 칸을 뒀을 때 여기로 붙인 수가 날카로웠어요. 네, 이 수가 어떤 뜻이냐면 막아주면 젖혀서 이제 백돌이 탄력이 생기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흑이 이어가는 거는 나가서 들여다보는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이어지면 이제 젖혀서요. 이건 이제 흑이 크게 당한 모습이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은 받았고요. 젖히고 늘었는데 이 장면에서 의외로 백이 두는 수가 어렵습니다. 네, 실전에서 밀어갔는데요. 젖히고 나가서 이런 식으로 돼서는 네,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이제 양쪽의 백이 열기 때문에 이건 확실히 이제 흑이 편한 싸움이죠. 그러니까 백은 어떻게든 연결을 하고 싶은데요. 그게 잘 안 돼요. 가령 이제 나래자로 두면 어떻겠냐 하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여기서 흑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 나가서 끊는 거는 좋지가 않죠. 네, 단수를 쳐서요. 있기만 하면 이거는 흑이 좋지만 한 점을 버리고 단수를 쳐서요. 먹었을 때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면 네, 이거는 흑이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모습이 되죠. 네, 이 장면에서 아주 흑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를 이제 붙이고 나가는 수가 있어요. 막으면 젖혀나가서요. 이 모양이 오히려 백이 안 좋습니다. 끊어도 이어져서 이렇게 뒀을 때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 오히려 백돌이 무거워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나래자 해서 이제 연결을 하고 싶은데 이 수가 있기 때문에 못 둔 거죠. 어쩔 수 없이 밀어간 건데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오히려 그냥 가만히 두 칸 벌려두라 했는데요. 밀려서는 아무래도 흑이 편한 싸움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은지 5단은 이런 식으로 싸움을 걸어갔고요. 이렇게 진행이 됐죠. 한 칸 두고 여기서 이제 흑이 들여다봤는데요. 이 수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네, 이어지게 되면은 이걸 들여다보는 수가 있죠. 네, 여기 딱 맛보기가 되니까 이건 이제 백이 곤란하니까 네, 백은 이렇게 버텨왔는데요. 여기서 흑이 구자로 침착하게 놓습니다. 네, 우변을 이제 살려주고 천천히 공격하겠다는 뜻이죠. 네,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요.
하나 들여다보고 이었을 때, 네, 여기서 흑이 여기를 빠진 수가 상당히 침착했습니다. 네, 이 장면에서 근데 인공지능은 네, 이런 데를 두지 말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곳은 여기에 늘어놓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네, 자세히 보니까 여기 놓는 게 상당히 두터워요. 네, 백이 손을 빼게 되면은 젖혀서 이렇게 돼서 선수를 이제 두 점을 잡는 게 아주 크죠. 네, 백은 이거 하나 두고 살아야 되는데 워낙 이제 두텁습니다. 집도 크고. 네, 늘어놓는 게 좋다는 의견은 확실한 것 같아요. 여기 빠졌는데요. 여기 왜 빠졌냐면 이거를 이제 중앙에서 이런 식으로 밀어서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방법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하변에 약간 약점이 있습니다. 붙이고 끊어가는 수가 아마 나카무라 3단은 신경이 쓰였을 거예요. 네. 단수를 치게 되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금방 살아버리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네, 그렇다고 해서 한 점 잡는 거는 이제 단수를 치고 이어져서는 이제 하변 흑집이 크게 깨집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여기 3-3이 들어간 맛도 있고요. 젖혀 나가더라도 백돌이 안 잡히게 되면은 흑이 크게 이제 실리를 손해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카무라 3단은 여기를 빠진 것 같은데 안 빠져도 되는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네, 김은지 5단이 반격을 가했는데요. 이게 약간 이걸 당하는 바람에 집을 좀 손해봅니다. 이거 교환하고 이어져서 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는데 이거 교환을 하고 여기 막아간 수가 아주 두터웠어요. 네, 여기까지 나카무라 3단 거의 좀 완벽하게 두고 있습니다. 이거 할 때 네, 이걸 이제 꼬무려서 백은 이제 받을 수는 없으니까 네, 여기서 이제 여기를 이어서 버텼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수를 치고 젖혀 있게 되니까요. 이게 우변 백돌이 확실히 살아있지가 않습니다. 네, 구자로 뒀는데요. 이게 나중에 젖히고 늘었을 때 일선을 치중하게 되면 백돌이 살아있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되더라도 넘어가면 이게 두 점을 먹고도 이제 눈모양이 안 나죠. 네. 하지만 지금 당장 가는 거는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잡기는 좀 힘들 걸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둬서 끼웠을 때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흑돌이 약점이 많기 때문에 잡는 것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위 흑돌이 많이 두터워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러 갈 가능성이 생기겠죠. 네. 일단 흑은 보류를 하고요. 여기 걸쳐갔습니다. 네. 백이 이제 받으면은 맞겠다는 뜻이니까 백은 반발을 했고요. 양걸침하고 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요. 흑이 여기를 벌려갔는데 이수로는 역시 여기를 늘어놓는 게 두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우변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요. 가령 이거에 백이 손을 빼게 되면 젖혀서 이어서 이렇게까지 두터워지면은 이제는 젖혀서 치중해서 잡으러 갈 때 산다는 보장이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네. 그런 의미에서도 늘어놓는 게 좋았어요. 근데 실전에서는 여기도 없고요.
나가고 이제 중앙 흑돌도 못 살아있으니까 보강을 했습니다. 간접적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한방 갔는데 이제 받아주면 이제 득이니까 흑은 이제 반발을 했고요. 백은 여길 치중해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야, 이 장면에서는 확실히 흑이 좀 형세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들여다본 수가 도망가기 힘들게 됐죠. 네. 네, 하지만 백도 반상 최대의 끊는 곳에 손이 돌아가면서 이제 미세한 국면이 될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서 흑이 일선을 젖혀갔죠. 네, 이때 백이 곤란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받아야 되는데요. 받으면은 여길 끌어왔을 때 곤란합니다. 네, 백돌이 못 살아있어요. 이걸 두고 나서 이건 여기까지 선수가 되죠. 흑은 빠지고요. 이렇게 했을 때 단수를 쳤어요. 네, 여기서 두 점을 잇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붙여서 백돌이 못 살아있습니다. 네, 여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더라도 이어서 네, 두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거를 그렇게 붙여서 나가려고 해도 이렇게 가면 도저히 이제 밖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수를 쳤을 때 여기서 백은 두 점을 버리고 이렇게 두면은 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점을 선수로 먹히게 되면 너무 아프죠. 네, 이건 큰 차이 납니다. 네, 그러니까 젖혔을 때 이제 백이 어쩔 수 없이 이걸 못 받고요. 여기를 뒀습니다. 그리고 이걸 한 방 당하고요. 네, 이렇게 됐는데 백은 살았지만 이제 상당히 집을 이제 흑이 이득을 받고요. 여기서 상당히 흑이 여유가 있는 형세가 됐습니다. 네, 한 칸 두고 이런 식으로 됐는데요. 흑은 이제 두텁게 두텁게 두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나카무라 3단은 완벽했는데요. 네, 역시 바둑의 승부라는 게 마지막까지 모르는 거죠. 네. 흑이 모자를 씌웠을 때는 반면으로 한 15집 정도 큰 차이로 흑이 우세했는데요. 네, 이걸 하나 두고요. 나왔죠. 네, 이렇게까지 교환이 되고, 네, 연결을 해서요. 밀었을 때 이걸 하나 교환을 하고, 네, 젖혀갔거든요. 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얌전하게 받는 걸로는 승산이 없다고 판단한 이제 김은지 5단이 나갔죠. 나왔을 때 이제 흑이 한 칸을 띄웠는데 이 수로는 늘어도 됐습니다. 네, 나와서 끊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둬서 이게 늘면 이제 밀어서 이 모양이 흑돌이 안 잡히죠. 절대로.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데 호구를 치고요. 이게 잘 안 됩니다. 백이.
그러니까 그냥 이제 늘어서 둬도 됐는데 뛰었죠. 끼어오고 마지막 이제 승부수인데요. 늘고, 네, 여기까지도 문제는 없었어요. 네, 이렇게 하고 젖히고 늘고 이렇게까지 됐는데요. 젖혔을 때 이제 사고가 터졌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일단 하나 끊었고요. 단수를 쳤을 때 여기서 이어간 게 패착이 됐죠. 네, 뭔가 치명적인 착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장면에서 흑은 여기를 이어놓으면 완벽한 흑의 승리였어요. 네, 백이 한 점을 잡을 때 여기가 이제 맛보기가 되니까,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반면으로 이제 한 10집 정도 흑이 우세하니까 근데 별로 이제 둘 자리가 없기 때문에 확실히 흑이 이겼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 있는 바람에 끊고 나서 이어지니까 이 전체 이제 흑돌이 못 살아있죠. 네, 들여다보고 이었을 때 이 장면에서는 벌써 때가 늦어졌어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두더라도 끼워가면요, 이쪽에 있는 백돌은 상당히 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돼서. 그리고 또 하나, 흑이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여기가 찔러서 단수를 당하면 이게 그 흑이 자충으로 잡히고 맙니다. 네, 이으면 이제 때림을 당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둑에서 흑이 줄곧 이제 우세했는데 젖혔을 때 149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151수째 여기에 이어놨으면은 확실히 흑이 남는 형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인공지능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여기서 백의 승률이 이제 5%밖에 안 나오네요. 네, 이제 한 반면 10집 정도 차인데요. 이제 두 사람의 끝내기 실력으로 봤을 때는 좀 역전은 힘들 것 같고, 네, 아무튼 이제 그 나카무라 3단으로서는 아주 잘 둔 바둑인데 마지막에 실수가 나오는 바람에 네, 한 판을 이제 떨어뜨렸고, 김은지 선수로서는 아주 이제 용군 갔다 온 한 판이 되겠습니다. 네. 네, 한일을 대표하는 천재 여류기사끼리 3번 승부. 제1국은 김은지 5단이 역전 불계승을 했습니다. 네. 제2국은 1월 4일부터 열리는데요. 네, 이 판에서 이제 김은지 5단이 승리하면 그대로 이제 승부가 끝나고, 나카무라 3단이 승리하게 되면 1월 5일에 이제 제3국이 열립니다. 네, 이 판도 많이 이제 기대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